아까 소개했듯이 좀 특이한 웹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매듭이 이렇게 한 개, 두 개 해서 여기서 묶음으로 X자, X자 두 개에 여기 묶음으로 마무리하는 웹입니다. 끈이 여기는 크게 힘 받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스칼빙을 해온 얇은 끈으로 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뒤에 스칼빙 해서 얇은 끈을 준비했고요. 여기도 X자로 넘어오기 때문에 같은 길이의 양쪽으로 같은 길이가 되게 이렇게 준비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X자로 끼워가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부분이 밑으로 들어갔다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부분이 밑으로 들어가게, 여기도 오른쪽 부분이 밑으로 들어가면은 오른쪽 부분이 밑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해서 여기 매듭을 지으면 되고요. 제가 이제 이 웹에 대해서 소개를 조금 드리면은, 이 웹은 가죽이 지금 몇 장이 들어갔냐면은 세 장이 들어갔습니다. 뒷면에서 넘어오는 웹 모자까지 하는 가죽 한 장, 그 다음에 이게 가죽의 모양을 내기 위해서 이 팠는데 가죽의 뒷면이 보이게 위쪽으로 올라오게 하는 가죽 한 장. 왜냐면은 이 가죽을 안 쓰면은 여기 웹 아까 날개라 하는 부분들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 가죽이 만약에 없다면은 여기 밖으로 이만큼 튀어나오겠죠. 모양이 보기 싫어지겠죠. 그래서 무조건 한 장은 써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양을 내기 위해서 만든 가죽 한 장, 이렇게 해서 총 세 장이 들어갔습니다. 옆에서 보시면은 한 장, 두 장, 세 장, 요렇게 이렇게 해서 음, 웹 끈을 끼우는 법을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아까와 제가 드린 말씀 중에 이런 류의 글러브는 다 끼는 방법이 똑같습니다. 여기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밑으로 올라왔다 왔다 가서 여기서 마무리하는, 음, 그렇게 해서 이 안쪽에 있는 이 웹이 모양이 다르더라도 이렇게 웹에 날개가 달려 있는 것들은 다 똑같은 방법을 끼기 때문에 전에 그 올려드린 영상을 참고하셔도 되겠고, 뭐 찾기가 귀찮으실 수도 있으니까 지금 올려드리는 영상으로 보셔도 되시겠습니다.
이제 웹을 끼우겠습니다. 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약간 두꺼운 쪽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두꺼운 쪽을 공을 많이 받는 검지 쪽으로 보내시고, 조금 얇은 쪽을 공을 작게 받는, 그 공의 힘을 작게 받는 엄지 쪽으로 보내시면 되시겠습니다. 이쪽이 두꺼우니까, 이쪽이 두꺼우니까 이쪽으로 검지 쪽으로 보내고요. 끈 길이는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하시면은 충분하게 되실 거예요. 이렇게 팔을 내빼어 가지고 한 뼘에서 자기 어깨보다 조금 왼쪽으로 갈 정도면은, 음, 뭐 제가 팔이 긴지는 모르겠지만 그 정도만 하시면 충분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양쪽에 밸런스를 딱 맞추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이 끈을 자주 끼다 보니까 좀 이제 노하우가 생겼는데, 노하우가 생긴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여기 엄지와 검지의 첫 번째 시작하는 끈의 길이를 너무 타이트하게 당기지 않으시는 게 글러브 나중에 그 모양이나 길들이기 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유를 한 이 정도 남겨두시고, 이 정도 남겨두시고 끈을 끼우시면 되죠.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위에서부터 시작을 하셔서 내려오시는 게 훨씬 밑에서 마무리하는 게 훨씬 끈 끼우기가 편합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밑으로 와서 이 하면은 끊기가 훨씬 힘들어요. 이 부분도 직각으로 내려왔으니까 살짝 돌려줘야 되겠죠. 구십 도 돌려주시고 이렇게 이런 류의 끈은 앞면이 글러브 끈의 윗면이 계속 이렇게 돌아가면서 보이는 게 아니고 그냥 한 길로 밑에서 글러브 끈의 윗면이 보였으면은 위에, 위에서는 글러브 끈의 뒷면이 보이게 이렇게 계속 끼우시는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 뭐 돌리셔도 되긴 한데 굳이 돌리면서 어렵게 끼실 필요 없고, 여기 윗부분에 웹 모자가 끈을 숨겨주기 때문에 미관상 아무런 문제가 없어서 그렇게 끼시면은 되실 거예요. 여기도 너무 당기면은 나중에 글러브가 찌그러집니다. 찌그러지기 때문에 그 적당이란 말이 참 어려운데 적당히 당겨 주셔야 돼요.
여기를 밑에를 딱 잡아서 지렛대를 이용해서 살짝 이렇게 당기 정도 이렇게만 힘 주시면은 여기도 너무 많이 찌그러지지 않고 타이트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거의 다 돼가네요. 끈을 좀 손가락 끼는 거하고 어중간해서 길게 했더니 많이 남네요. 그리고 이 부분까지 오셨으면은 이제 하나 더 보여드릴 게 있는데 어떻게 끼면은 좀 편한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끈 구멍이 하나씩 남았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부분을 여기 글러브 밑부분으로 통과하지 않고 조금이라도 더 튼튼한 끈을 여기 밑부분으로 통과해서 끼는데, 그 검지 쪽에서 오는 부분을 먼저 끼우고 나중에 어, 이 엄지 쪽에서 오는 부분을 여기 포 뜨듯이 끼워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끼우려고 하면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포 뜨는 것처럼 끼우는 부분을 먼저 끼워줍니다. 역시 같은 방향으로요. 이렇게 끼워 두시고, 이렇게 끼워 두시면은 얘가 들어갈 구멍이 이쪽에 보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그래서 요 포 떠가지고 나온 끈의 윗부분을 타고 포구면까지 들어오면 됩니다. 이렇게.
이때도 역시 방향은 똑같아져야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끼는 이유는 이 끈이 여기 검지쪽에서 오는 끈이 조금 더 두껍기 때문에 여기 공 맞는 부분에 조금이라도 더 내구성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끼웁니다. 그리고 아까 그 포 뜨는 부분에 시작했던 부분으로 구멍을 빼내고 이제 묶어주시고 마무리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멍을 빼내고 이 부분에 끈이 지금 두 번이 통과하기 때문에 또 빼는데 조금 힘들 수는 있습니다. 힘을 줘서 이렇게 빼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요. 이 작업이 끝났다고 해서 끈을 묶지 말고 손가락을 나중에 다 끼우고 난 다음에 이 부분은 해머링을 해서 글러브와 끈이 잘 밀착되도록 하고 난 다음에 이 끈을 묶어주시면 됩니다. 끈을 묶은 상태에서 해머링을 하면은 여기가 막 짓눌러져 가지고 이런 끈이 납작해진다든지 아니면은 끈이 이래 꺾여 가지고 이상해진다든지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요거는 나중에 묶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뭐 무지웹이나 바둑판 웹, 그 다음에 오가웹 등과 같은 이 웹 날개가 달린 끈, 웹 끈 끼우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손가락만 끼면은 글러브가 하나 완성이 되겠습니다.